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이. 그러면 사람에게 보이는 것은 잘못이냐? 이것을 너무 곧이곧대로 문자대로만 경직되게 이해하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 하나님 말씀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의를 행하지 말랬으니 보이지 않게 의를 행해야지. 보이게 행하는 의는 다 외식이고 위선이야, 쇼야, 이렇게 말하면 너무 극단적인 거죠. 금식할 때, 오늘 뒤에 말씀에 또 십칠 절에 보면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 말은 사실은 금식할 때 금식하는 티를 내면서 그로 인한 어떤 사람들의 인정과 어떤 명예나 칭찬을 구하지 말라라는 의미인데, 이것을 너무 또 기계적으로 이해해서 문자적으로 그냥 곧이곧대로 받아들인다면 금식할 때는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고 해야지, 이런 식으로 적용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어떤 한 가지 사안과 내용들을 접할 때 그 말이, 그 글이 무엇을 의미하느냐에 대한 의미 파악이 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표면적인 것에 머물러 있으면 그것에 대한 진정한 이해에 이르지 못하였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문해력이 있어야 되고 또 이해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어디서 출발하느냐, 기본적으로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 왜 이런 상황과 현실 속에서 이런 얘기를 할까? 그러니까 듣는 자로서 들을 준비가 되고 숙고하고 또 마음을 열고 깊이 이해하려는 자세가 필요한 것이죠, 기본적으로. 현실적으로 얘기하려면 어떤 면에서 또 문해력이라는 것은 또 글을 읽고 또 다른 사람들의 말을 경청하는 과정들, 이런 것들이 쌓였을 때 또 확장되고 또 깊어지고 발달하기도 합니다. 여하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사람들에게 보일 것이냐, 하나님께 보일 것이냐, 사람에게 인정을 받을 것이냐, 하나님께 인정을 받을 것이냐, 또 더 나아가서는 너 자신의 영광을 구-, 영광과 만족을 구하느냐, 아니면 진실하게 하나님의 뜻에 부합된 만족과 참됨을 기쁨으로 여길 것이냐, 이런 대비 속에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삶의 자세들이 우리에게 깊은 인상을 줍니다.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자세는 사실 명예와 인기를 구하는 것과는 좀 떨어져 있습니다. 그것이 후발적으로 그렇게 하다 보니 알려져서 명예롭게 되고 인기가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참되게 구한 사람에게 명예와 인기라는 것은 사실 자신이 우쭐하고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내가 부족한 내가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행함으로써 사람들의 마음에 기쁨을 주고 위로를 주고 격려를 주는 것으로 나타난 것에 대한 보람과 감사가 따르는 것이지, 그것을 이용해서 내 명예거리로 삼고 내 인기를 높이는 데 사용한 것은 아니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에게 영광과 칭찬, 칭찬을 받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이런 저런 일들을 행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자신을 돋보이기 위해서 존경을 받으려고 경건의 어떤 행실들을 도구화하고 수단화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오늘 함께 읽은 말씀 한번 같이 봅시다. 구제할 때에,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외식하는 자가 구제할 때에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하지 말라고 합니다. 외식하는 자는 원어적인 의미에서 보면 배우, 자, 연기하는 자입니다. 연기하는 자. 그러니까 진정한 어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내가 구제할 때 도움을 받는 사람들의 편에 서서 그들의 형편과 사정과 또 도움받을 수밖에 없는 현실들을 헤아리면서 그 속에 함께 형제됨으로 또 동등한 입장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처지나 입장은 상관없이 내가 이렇게 불쌍하고 이렇게 가엾고 이렇게 보잘것없고 이렇게 낮은 사람을 내가 돕습니다 라는 자세로 나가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외식하는 자는 그런 사람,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것을 막, 어? 내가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돋보이기 위해서 행하고, 내가 이렇게 좋은 일을 행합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이웃을 돕고 사랑합니다 라는 것을 으스대면서 하는 거죠. 이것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그 자체로, 어찌 보면 사람에게 칭송받는 그 자체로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른 사람을 돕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기독교인으로서 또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다른 사람을 돕고 이웃을 돕고 구제한다라는 것은 그렇게 자랑하고 떠들 만한 일이 아니에요. 그것은 당연한 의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당연한 거다. 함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피조물로서 어려움 당하는 사람을 돕는 것은 함께 형제된 자로서, 함께 사람된 자로서 당연히 해야 될 수, 되는 거고 할 수, 할 수 있는 것이다. 자기 분량대로 하는 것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만큼. 빵 한 쪽이 있으면 반 잘라서 나눠 먹는 것으로, 또 물 한 컵이 있으면 좀 목마를 때 물을 조금씩 나눠 마시는 것으로, 그런 방식의, 그런 방식의 나눔, 구제, 이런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또 많이 가진 자는 그것에 대한 감사함으로 또 많이 나누고 베풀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 속에 우리가 유, 유의해야 될 것은 도움받는 사람의, 사람으로 하여금 비굴함을 느끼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야, 내가 너를 돕기 원해. 내가 너한테 이걸 이걸 줄 거니까 내일 몇 시까지 꼭 와. 아, 제가 내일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 몇 시까지는 못할 것 같은데요. 아니, 내가 도와준다는데 도움받는 주제에, 어? 몇 시까지 오라면 딱 와야지. 뭐 건방져? 이런 마음이라면 그건 돕는 마음이 아니죠. 잘난 척하고 어려운 사람을 핑계 삼고 도구 삼아서 자신을 돋보이고 드러내고 자신의 영광을 취하려는 군림하는 그것에 불과한 것이죠. 도움받는 사람에게 우리가 진실함과 따뜻함으로 그 사람 편에 서서 친절하게 형제여, 자매여, 또 이웃에게 아저씨, 아주머니, 또 할아버지, 또 누구야 이러면서 돕는 것은 친절과 겸손에서 비롯돼야 되는 것이죠. 내게 이렇게 있다는 것, 내가 그 사람보다 뭐 질적으로 얼마나 잘났기에 다 동일한 사람인데 내게 그래도 이렇게 있어서 현실 속에서 이렇게 나눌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가, 이런 마음으로 다가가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팔을 불지 말라고 합니다. 나팔을. 나팔을 불지 말라. 그리고 또 무엇을 얘기합니까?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연기하지 말라. 쇼하지 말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사람들에게 나 이렇게 기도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나 이렇게 기도 잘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시간에는 기도합니다 하면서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고 막 이렇게 사람들에게 야, 저분 봐라. 와, 얼마나 저렇게 기도를 열심히 하냐. 길을 가다가도 시간이 되니까, 기도 시간이 되니까 이렇게 기도하네. 뭐 이런 칭찬을 받으려고 쇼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 기도의 본질은 뭐냐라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향해서 내 마음을 보이는 것이고, 진실한 마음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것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 자체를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기도를 막 나는 유창하게 합니다. 아, 저 집사님은, 저 장로님은, 저 권사님은 기도가 아주 그냥 유창해. 뭐 입만 열었다 하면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막 그냥 쏠라쏠라 하듯이 그냥 기도가 아주 유창하셔. 아, 기도를 열심히 하고 많이 해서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표현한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 아뢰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것을 내 의식 속에 또다시 받아들여서, 아, 이런 기도 속에 내가 이렇게 살아가야지 또다시 반추하고 성찰할 수 있다는 것. 좋은 것이죠. 좋은 것이죠.
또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성령의 말 못할 탄식으로 또 그 과정 속에서 또 하나님께 아뢰는 것 뭐 좋은 것이겠죠. 그런데 그 자체만을 자랑하고 떠들고 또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방해거리가 된다든지 자신만을 드러낸다든지 이런 식이 된다면 이것은 문제가 되겠죠. 많이 해야 하나님 듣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많이 해서 돋보여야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은 진실한 인격적 교류고 교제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오늘날에 이것을 적용할 때 또 한편으로는 또 이런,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걸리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 요새는 그래도 뭔가 좋은 일을 행할 때 그런 마음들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광고도 하고 홍보도 하고 선전도 하고 좀 알려야 되는 게 아닐까요? 우리 사회에 또 우리 이웃에 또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알리는 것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필요하죠. 필요합니다. 적절하게 좋은 일을 함께 우리 연합하고 도모합시다라는 차원에서 홍보하고 알리는 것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홍보하고 알리는 것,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 시대의 어떤 세속적인 사상과 가치와 경제적인 논리 이런 것들을 그냥 가감 없이 받아들여서 하나님 말씀을 가감 없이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가감 없이 받아들여서 우리 자신을 오히려 자랑하고 내세우기에 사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또 우리만의 선행으로 돼서 어? 우리만이 선행을 행하는 집단이고 우리만이 이렇게 잘하고 우리 교회만이 이렇게 훌륭하고 이런 방식으로 그릇된 이기성과 탐욕과 또 경쟁 우월성을 합리화시키는 기제로 사용하고 있지 않은가. 이런 것들을 잘 살펴야 돼요. 그래서 알리는 것도 광고하고 선전하고 홍보하는 것도 겸손해야 되고 친절해야 되고 지혜로워야 되고 군림하지 말아야 되고 떠벌리거나 나팔 불지 말고 적절하게 우리가 함께하는 이웃사랑의 겸손함으로 그렇게 알리는 것이 지혜롭고 격, 어, 적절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또 교회 밖의 사람들이든지 다른 교회든지 다른 이웃이든지 그런 일들을 도모하고 있다면 우리가 함께 칭찬하고 격려하고 그렇게 활성화되는 것을 기뻐해야지, 그것에 그릇된 경쟁 심리를 가지고 아휴, 그 교회보다 우리 교회가 나아, 그 사람보다 우리가 더 나아, 쟤보다 내가 더 잘해, 이런 방식이 된다면 그건 선한 경쟁이 아니라 참으로 어떻게 보면 비천하고 또 어리석고 미련한 것으로 귀결될 수 있음을 생각해야 됩니다.
진정으로 인격적이고 진정으로 참된 것을 수단화시키고 도구화시키기 시작하면 어떤 일들이 발생하느냐? 그 사이에 허영이 싹트고 또 결국 사람들 사이에 그릇된 비교의식과 판단을 조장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식의 외식과 위선, 특별히 이것에 직접적인 지적을 받는 것은 누굽니까? 사실 예수님께서 이것의 직접적인 대상을 누구로 삼았을까요? 오늘의 스승이, 스승의 날인데 사실은 지도자들입니다. 지도자들, 선생들. 왜냐? 그렇게 사람에게 보이려고 막 응? 구제하고 또 길거리에서 막 어? 시간이 되면 기도하고 이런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바리새인 또 율법 선생들을 어, 묘사하는 그런 모습들이거든요. 그리고 구제할 만한, 그 당시에 이렇게 대놓고 선전하면서 구제할 만한, 그렇게 대놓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거룩하고 또 구별된 것처럼 할 만한 존재들은 사실 바리새인들이 특징적이죠. 율법 선생들이 특징적입니다. 그런데 이런 식의 모습들을 보고 대다수 선량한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했느냐? 또 순전, 순진하고 또 순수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그것들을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그런 그릇된 본을 따르는 것이 경건인 것처럼, 그렇게 그릇된 본을 추구하는 것이 그래도 경건한 삶을 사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릇된 양상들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거기에 의미와 가치는 상실돼 버리고 외적인 소산들만을 더욱더 과장해서 겉으로의 모습들만을 더 주목하게 만드는 잘못된 현상들을 조장하고 만들어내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는 참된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그것이 순간 드러나지 않고 잘 알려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에 일관된 것을 추구하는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그런 마음과 자세로 이웃과 함께하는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진정하고 참된 열매의 확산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들을 본받지 말고 이렇게 기도하라. 그건 뭐냐? 기도하라라는 말은 그렇게 삶을 추구해라 라는 것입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죠. 그 아랜다는 것은 나의 요구와 나의 어떤 신변에 대한 토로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포괄적으로 얘기한다면, 물론 바울 서신은 이것을 좀 구별해서 얘기하지만, 포괄적으로 얘기한다면 하나님께 나의 형편과 소원을 아뢰고 동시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동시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문제에 대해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내가 지금 기본 정체성 속에서 어떻게 삶을 추구해야 됩니까? 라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분별하는 시간, 하나님께서 조명하시고 성령으로 교통하시면서 깨닫게 하시는 그 시간을 잠잠히 또 기다리는 과정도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삶을 추구하는 것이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우리와 다른 초월적인 존재이시며 또 우리와 다른 구별된 거룩한 존재이신 건 분명합니다. 그런데 우리 아버지라고 말합니다. 그런 분이시지만 또 우리에게 내밀하게 밀접하게 가깝게 다가오시고 함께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또한 아버지처럼 책임져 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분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인식하라. 그것을 인식하라. 거룩하시고 우리가 경외해야 될 분이시지만 또 우리 아버지시다. 자상하신 아버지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도하라고 합니다. 그건 뭐냐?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되게 구별되게 너희의 삶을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라. 쉽게 말하면 하나님 욕먹이지 말아라. 아버지 욕먹이지 말아라. 하나님의 영광은 너희들을 통해서 드러나게 된다. 물론 하나님의 존재됨 자체가 우리가 뭔가를 하면 그것이 능력이 되고 공이 돼서 하나님께서 거룩해지고 영광스러워진다, 우리 덕분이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자체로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분이시지만 우리가 인간들 사이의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컫는 우리가 그런 삶을 추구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고 영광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삶을 추구하라는 겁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주권과 권세가 미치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이것은 뭐냐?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삶으로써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가치관과 가치관과 의식과 좀 더 풀어 얘기한다면 공의와 정의와 공평과 인애와 자비와 긍휼의 삶을 추구하라는 것이죠. 이웃과 화평을 이루는 삶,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열매 맺는 삶. 구약시대의 어떤 주어진 율법을 근거로 얘기한다면 십계명을 따라서 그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드러내는 그런 삶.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으로 귀결되는 것이죠. 그리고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구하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그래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우리가 일도 하고 또 그것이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구할 때, 물질적인 것을 구할 때 그것이 물질적인 것만 구하고 물질적인 것이 중심에 있다면 기복주의로 귀결돼서 문제가 되지만, 그러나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하신 것처럼 우리가 복을 구하는 것, 기복을 구하는 것은 기복적인 기도는 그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잘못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권해야 되고 할 수 있는 것이죠. 풍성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 맨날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기도하는데 자신은 인색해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인색하게 굽니다. 조금만 잘못해도 트집 잡고, 나한테 조금 잘못한 거 있으면은 막 그 억울한 마음을 풀지 않고 그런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원어적으로 보면 우리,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를 탕감해 준 것 같이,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빚을 사하여 주십시오 라고 돼 있는데, 사실 이것은 죄와 귀결되는 거죠. 빚으로 어떻게 보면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더 와닿죠. 오늘날 자본주의 사회에서 본다면 빚이라는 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사실 빚진다는 것은 되게 무서운 거예요, 사실. 특별히 그 액수가 클 때, 나의 한계치를 벗어날 때 참 힘겹고 두려운 일이 되겠죠. 그런데 그럴 때 우리가 이런 삶의 현실 속에서 그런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풀고 너그럽게 대할 수 있는 마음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있어야 된다는 것을 또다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말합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시험과 유혹이 우리 삶에 다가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구하고 시험이 다가올 때 그것을 잘 극복하고 분별하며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라 라는 것이죠. 그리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우리가 피해야 될 것, 그것은 단연컨대 궁극적으로 악인 것이죠. 하나님을 거스리고 대적하는 불의와 불법과 행악들, 사탄에게 속한 일들을 대적하고 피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화평을 이루는 자들이지만 악에 대해서는 단호하고 타협지 말아야 될 부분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가 주기도문 기도할 때 이렇게 얘기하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부분은 고대 사본에는 사실 들어있지 않습니다. 어, 그리스어로 된 그 헬라어 사본에 이게 첨가되어 있는데 아마 후대에 어, 하나님을 향한 어떤 그런 마음을 어, 이 성경을 또 기록한 것을 편집하고 또 구성하는 사람들이 이 부분을 삽입한 것이 아닌가, 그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래서 가로로 이렇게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대할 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기를 원하는 만큼 다른 사람에게도 너그럽고 긍휼을 베풀 줄 알아야 되죠. 그래서 다른 말씀에 보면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덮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으로 다가갔을 때 때로는 그 사랑이 다른 사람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잘못한 것을 용서해서 뉘우치게 만들고 그래서 오히려 화평을 이루게 되죠. 물론 의를 가할 수 있죠. 정의의 칼날을 들이대서 그 잘못을 척결해서 불법과 불의에 대해서 단호하고 척결하는 것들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긍휼과 사랑으로 다가가서 그것이 회복되고 치료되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것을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워야 되는 것이죠. 금식할 때 외식하는 자, 연기하는 자처럼 쇼하지 말고 얼굴을 흉하게 하고 막 우울하고 힘들게 해서 괜히 경건의 티를 내고 이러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을 향하고 또 하나님께 보이고 하나님 안에서 행하는 것임을 드러내라라는 것이죠. 결국 이 모든 것들은 무엇이냐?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은 그것이 수단화되고 도구화돼서 다른 사람들에게 돋보이고 자신의 영광을 꾀하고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삼아서 그런 식으로 인격적인 어떤 관계성에 어떤 거짓을, 오염을 만들어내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것이 진실하고 참된 믿음의 삶이다. 그리고 그런 행태를 일삼는 잘못된 지도자들을 본받지 말고 또 지도자들은 그런 자들이 되지 말고 참된 본을 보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무엇이 중요한지를 생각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삶은 하나님 안에서 진실함과 정직함과 겸손함으로 귀결되고 또 그런 삶을 추구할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우리 삶의 진정한 산 제사가 되어서 하나님께 결단코 상을 잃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또 그런 삶의 영향 속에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친절과 또 긍휼의 연합을 도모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참된 열매로 귀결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기도에 더욱 힘쓰고 또 그런 삶을 추구함으로써 하나님의 도우심과 붙드심을 받아 누리고 열매 맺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힘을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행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참되게 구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 고단하고 지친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가 서로 돕고 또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믿음으로 연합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서 하나님을 향하는 삶을 추구할 때 또한 우리 형편과 사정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손길을 베푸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